190미 참조기입니다. 구이용 190미 참조기고요. 구이용 190미 참조기. 가장 가성비 대비 많이 나가는 190미 참조기 18cm 전후입니다. 180미 파조기입니다. 180미 파조기는 집에서 막 드실 수 있는 파조기 사이즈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19cm 전후로 들어가는 180미 파조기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120미 파조기입니다. 120미 파조기고요. 22cm 전후입니다. 좀 더 사이즈 큰 거 원하시는 분들은 120미 파조기. 그리고 보시면은 중대먹갈치입니다. 오랜만에 중대먹갈치가 나왔습니다. 왜냐면 중대먹갈치가 나와가지고 오랜만에 기다린 만큼 정말 좋은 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중대먹갈치고요. 그리고 오미특대먹갈치입니다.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오미특대먹갈치고요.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그리고 3위 특대먹갈치입니다. 3위 특대먹갈치는 오미 특대먹갈치보다 좀 더 사이즈 큰 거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3위 특대먹갈치를 구매하시는데 900에서 1kg 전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랭이 병어입니다. 가장 작은 병어는 자랭이 병어인데 이 자랭이 병어가 뼈채 썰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뼈채 썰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풀치입니다. 풀치는 가장 작은 갈치를 말합니다. 목포 먹갈치 풀치고요. 젓갈 담으셔도 좋고 좀 더 가운데는 좀 더 졸여 드셔도 좋습니다.